근데 지금 그 자리에서도 나와. 그 자리에서도 대신에 물살이 이렇게 파도가 없을 때는 있잖아. 놀려줘야 돼. 살살 당겨줘야 돼. 그래야 물어. 한 자리 가만히 두면 안 물어.
딴 데로 갑니다, 지금. 이쪽으로.
어느뇨?
이쪽으로.
그게 원래 조류가 있으면은 왔다 갔다 해. 근데 파도가 없으면 조류라도 있어야 나오지. 아니면 잘 안 나와.
맨날 화풀이네요.
야, 근데 오늘 어떻게 이렇게 네 명이나 모였지?
나도 신기합니다.
오늘 포항 해군, 아, 해병대 거기 작업하고 있거든요.
어. 그 오천이겠네. 저쪽 밑에.
네, 오천입니다, 오천.
그래.
오천에서 숙소
어차피 뭔데요?
어?
한 사십 분, 오십 분 걸리는데.
정우 왔나? 찌가 사라졌다.
야, 체인지 내라, 동시야.
야, 동식 잘 던졌다. 동식아 근데 던질 때 있잖아. 거기보다 왼쪽으로 한 이십 미터 더 던져야 돼. 왼쪽으로. 저 방파제 쪽으로 붙지 말고 외양 쪽으로.
앞에 위에 있어가지고.
바람이 어디로 불어? 이래 부나? 그러니까 정면 던지면은 라인이 글로 안 간다니까. 던질 때 거기 정면 보고 던지면 돼. 향이 잡았냐? 너는 잡았어?
나 망토 두 마리.
야, 볼락 잡으러 왔는데 망상어 이게 왜? 그리고 수심 있지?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이십이 딱 적당하대. 그,
아, 근데 오늘은 조금 수시, 오늘, 오늘 만조라 가지고 물 좀.
아니, 그래도 수심을 그, 이, 그거보다 더 많이 주면 오히려 더 안 물어. 동시 왔다.
형님 바늘 주세요.
어?
바늘 있어요.
바늘 없나?
내 무슨 데 거.
나 절로, 절로 갈게, 형님.
여기 나다.
나 낚싯대 안 나 낚싯대 이게 제일 긴 거라서.
여기 내 해보니까 낚싯대 삼 미터짜리 딱 좋아. 내가 지난주 여기서 농어 잡은 거 알지? 조행기 봤지?
아, 모르겠습니다.
아, 못 봤어, 조행기?
네.
아, 역시 향인이. 어, 좋아.
것 같은데. 금방 뭐 하나 떨어졌는데.
눈물이다. 내 눈물인가? 형님 지렁이 보관할 때요. 조례하지 말고 까만 비닐 있죠?
어.
그거 싸갖고 냉장고 넣으세요. 와, 다, 다 얼었다. 얼어가지고.
아니, 형님. 냉장고 그 달걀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 문에 달걀 놔두는데. 거기 놔두는데, 그, 키친타올 좀 두껍게 해가지고 물 묻혀가지고 물 이빨 묻혀가지고 뚝뚝뚝 흐르게 말고 어느 정도 축축하게 묻혀가지고 그 위에 딱 얹히고 뚜껑 닫고 검은 봉다리 해가지고 넣어놓으면 됩니다.
오래 간다니 그래 하면.
그러면 일주일 갑니다.
그러니까 이래 놔두면 그냥 떨어 죽을 거요.
아, 그래?
내가 신문지 둘둘 말아놨거든.
우리 숙소에 봉다리가 없다. 왔나? 나이스! 나이스! 히트!
형님 빨리 오세요.
어?
오세요.
<laughs> 나 너거 셋이, 셋 있는 거 보니까 내가 던질 자리가 없을 것 같아갖고.
제가 절로 가서 잡으면.
잡았네. 야, 복어 아이가? 생긴 게 복어인데? 아, 망상하네.